어, 뷔페가 구독과 좋아요.
나 얘랑 천안 지금? 우리 채울게요. 뭐 하는 건데? 아, 우리 스포츠. 너도 올라가. <laughs> 야, 왜 가? 왜? 몰라.
뭐야, 걸렸잖아.
걸렸다고?
괜찮아.
미친 또라이는 아니야.
가자고, 그니까! 나는 어그 빌린 사람 알려줘.
어?
아, 스포츠 니네 여기잖아. 아니야. 어, 아니, 오늘 지금 말고 오늘 끝나고?
아니.
어.
왜? 너 뭐 하는데? 너도 뷔페 가?
어, 뷔페가 해.
아니? 나 얘랑 천안 가요.
야, 먹을 거야, 오늘?
얘가 천안 가자 하는데 갑자기?
오늘? 가야 돼. 왜? 그 할 일이 있어.
아, 왜 자꾸 찍어?
진짜? 이거 유튜브 올려, 진짜?
어. 아니 진짜. 아, 나 가기 싫어. 돈 없어.
아,
너가 내줄 거야. 너가 다 내주면 갈게.
내준다니까?
진짜로?
버스비 내준다고.
버스비도 내주고.
어.
마라탕도 사주고.
어, 그거. <laughs>
진짜로?
어, 나 먹으면 사면 돼.
1,000원인데? 마라탕도 먹어야지. 밥도 먹어야지.
네? 아, 근데 나 마라탕 먹기 싫다니까?
아, 그럼 먹을 건데.
아, 그거 다른 거 사줄게.
와, 씨.
아니, 아, 지금 옷을 챙길 수가 없어서 급하게 그냥 집에서 있는 걸로 입으려고 했거든? 아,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에.
유튜브래요.
어, 아, 이게 너네 반이야?
아니, 아, 근데 나 엄마가 다른 애들 집 가면 술 먹는다고 안 보내줘.
술 먹는다고?
아니, 내가.
니 술 처먹었냐? 먹었네. 집이 멀면 더더욱.
아, 그래, 맞아. 너네 집에서 잔 적이 많잖아. 그리고. 아, 어떡해요!
<laughs> 왜 화내?
안녕.
너가 찍어.
이거 누가 보는 건데?
야, 저
네. 저 8반인데, 아니, 오늘 크리스마스 전날이거든요.
아니, 이상하지.
근데 내일이 크리스마스인데 지금 급하게.
뭐 하고 있어? 몰라, 나 얘가.
아니, 시청자.
그럼 넌 천안 간다.
구독과 좋아요?
끝인데 너 천안 왜 가는데? 어그 사러.
아, 지금 살 게 있어. 구독과 좋아요.
도라이야? 너 뿐이야?
구독. 아니, 내일 롯데월드가.
아, 맞다. 내일 롯데월드 간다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내일 가면 사람 존나 많아.
그거 같아.
어?
어? 어.
예.
나 남친 있어.
얘 버려. 같이 가도 돼.
아!
<laughs> 방금.
너무 악마치.
아, 뭐야? 아, 뭐야?
아, 있는 거.
니가 더 심해.
야, 너 여기야? 어머, 계속.
너 여기서 해? 8반이잖아.
아, 여기라고! 나 여기라고!
그럼 너도 빨리 보내. 너도 빨리 보내. 편하네. 아, 씨. 좀비야, 좀비. 좀비.
나 좀비 해직 할 수 있어.
좀비. 좀비.
나 좀비 흉내 존나 잘해.
좀비 해봐. 얘한테 해봐, 얘한테. 야, 규빈아, 좀비한테 물리는 것처럼 해봐.
나 좀비가 일단 물린 상황을 해볼게. 야, 미안한 애들이.
어겨. 아, 빨리 하라고, 좀비.
아, 오케이, 잠깐. 야, 나 좀비가 살려야 돼.
여기.
우리, 야, 야, 내가 우리 오화정이야. 우리 할게. 아, 진짜 살아, 살아.
그 병규쌤 또라이 아니야?
뭐지?
아, 쫄로 가자, 그럼 저기. 고독한 삶.
아니야, 연기해보라고, 좀비 상황. 아, 진짜 존나 못해. 아니, 좀비 상황 연기하라고. 좀비가 있다고.
뭐 도망가는 척 하라고? 아, 내가 해볼게.
아니, 뭐야!
What? 아니, 뭐야?
야, 물린다며!
야, 이거 채슬이 물려봐. 물려, 물려! 좀비, 좀비. 야, 두 좀비, 두 좀비. 쌍둥이 좀비. 너 좀비라고? 오케이.
이거지? 아?
야, 뭐, 다리 들리네, 아니야? 너야?
진짜. 야, 김진서. 진영쌤 컴퍼니 잉글리시?
그게 뭐야?
아니, 입은 척하면 안 돼, 이거는. 역사.
이거.
아!
아, 씨발.
띠, 띠. 야, 찌로, 찌로.
뭐. 야, 한 명 더, 한 명 더.
야, 하자.
좋은 거야? 아. 난 안 갈래. 아니, 했잖아, 이 개새끼야.
야, 근데 왜 스포츠 없어?
어, 야, 이제 인사.
바이.
니시 몰로마. 톤토. 아, 다이어트 해야 된다고.
내 건 아까 안 받았잖아. 잠깐만.
다이어트 해야 된다고.
뭐라고?
뭐라고? 다이어트 해야 된다고. 아, 돼지처럼 보이잖아.
맞잖아.
아닙니다. 오해입니다.
다이어트라고 했어.
애들한테 나눠주러 지금 도서관 이웃을 위해서 지금.
시간하네. 유튜브, 쌤 유튜브 촬영하실래요?
출연, 출연.
<laughs> 아, 출연, 출연. 아니요, 아니요. 네.
아니.
오케이, 끝.
끝이야.
뭘 끄려면.
유튜브잖아. 좀비고, 쉣!
개려나.
저희 지금 리허설 하러 가는데요. 리허설 하는 소감이 어떠세요?
아, 떨려요.
15%잖아. 여기도 다 이제 와, shit the fuck. 성민. 아니, 모자이크 해줄게. 할 수 있어. 어때요? 축제하는 소감. 아, 축제 올라가는 소감.
너무 떨리고.
<laughs>
망간부.
자, 오늘 매듭은 안 하고요. 자, 1학년
What the?
이미연회 3명, 그 다음에 1명입니다. 그 다음에 김가희, 그 다음에 이하.
하나, 둘, 셋.
팬 서비스 해드릴까요?
아, 쉣. <laughs> 자, 마법을 보여드릴게요. 연마강. <laughs> 아, 징그러워, 씨.
안녕하세요. 스위트걸이에요. 나 너무 떨려요. 이빨 플러팅 해줘.
넌 안 해도 돼.
아니, 해준다고.
안 해도 된다. 지금.
와, 미친.
야, 아이돌 같아! 아, 귀여워. 잘 들어. 저희예요. 내가 너 찍어줄게. 일 안 하고 있어.
테이블만 두 개만 만들어 놓을까? 아니, 테이블 6개 만들고 있어. 색상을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붙여갖고 하면 되지 않아? 그래서 아니면 그냥 두 개, 세 개 만들고, 두 개를 두 개 묶음을 세 개 만들고 네 개 묶음. 없어.
다 꾸몄습니다. 안쪽 찍어줄게요. 이렇게 안쪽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주문 받는 곳. 이렇게.
야, 이거 누구 거야? 자, 일단은 저희가 이 안에서 이렇게 만들
아, 처음부터, 처음부터. 오케이, 시작.
네, 일단은 이렇게 손님들이 이렇게 앉고 있으면 이제 점점 줄이 줄어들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렇게 들어오세요. 이렇게 어서 한 다음에 일단 여기서 이렇게 메뉴판 한번 보시고 이 불주먹, 물주먹, 불물 중에 하나, 1인 1메뉴 이렇게 해서 세면 이렇게 저희 이렇게 접수할 거예요. 그럼 이렇게 놔두고 그러면 이제 저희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하면 그대로 오세요. 그대로 오시고 여기서 이제 가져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져가서
여기 딱 출구.
The end.
야,
야, 없어가지고. 자, 정말.
야, 약간 좀 잘생긴 사진만 골랐네, 얘네가. 보는 눈이 있네, 여기 와야지.
이거 훼손하지 말라고. 오케이. 자.
여기 이렇게 슈 하나에 붙이면 안 되나?
야, 얘네 쓰레기 나온다, 내가 보기엔.
킹받아.
아, 진짜.
싹, 싹. 어? 됐다, 됐다. 예.
예.
개 짜증나. 안 보여. 아니, 확대해도 누군지 모르겠어.
아니야? 쟤 누구야?
그거, 그 더보이즈 아니라 그 션우.
아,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들어가
들어오고 싶어.
우와, 야, 개 신기해.
야, 근데 얘네가 레알 진심이다.
얘네.
야, 근데 쓰레기 미친.
야, 부자 뭐야?
이거 정리 이렇게 하냐, 이거? 야, 저거 뭐야?
이게 제일 마지막이야.
야, 이거 지금 이거 마지막에
시간
야, 혜원아, 오른쪽 봐봐. 밑에.
어, 씨발. 아, 씨발.
<laughs>
약간 이러면서, 이러면서.
아, 뒤지는 거 아니야? 됐다. 오케이. 저거.
야, 여기 되게 예쁘게 꾸몄다.
야, 1학년. 1학년 되게 진심이다. 떼버리고 싶다, 이거. 오케이. 아, 어.
이해차?
<laughs> 저런 건 잘 봐.
나도 깜짝 놀랐어.
네.
날 힘나게 하는 말.
나를 힘나게 하는 말.
불주먹 마렵다.
했어야 되는데.
분명히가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뱃살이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내 살이에요. 내 거예요. 진짜 진짜예요. 명아 씨 사랑합니다.
오케이. 오늘도 끝.
이 테이프는 내가 가질 것이야.
어, 열려있네. 해줘.
어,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안 보여지.
내 몸을
그거 몰라, 영화?
보시오. 여기 한 발. 여기 세 발.
총 12발이 있습니다. <laughs> 몰라?
뭐야?
붙였어, 미친놈들.
그런 거 아니야, 좀. 몰라, 아니, 살짝 좀 뭐지?
출장 시고요.
나 사람 소리인 줄 알았어, 지금.
거기 위에서 옆에 꺼내줘. 맨 위에. 쬐끄만 안 돼.
쬐끄만한데. <laughs> 지금 우리 유튜브 이거 올릴 거야, 편집해서.
진짜?
어, 진짜 올릴 거야. 우리 배드민턴 쌤이랑 지금 주댕 쌤도 다 왔어, 지금. 마크 프락치. 마크 프락치 많이 들어주세요. 프락치가 뭐야? 프락치, 프락치. 그러니까 그 뜻이 뭐야?
껌질검 들어주세요.
뜻 몰라?
껌질검.
프락치 네이버에 쳐보세요. 야! 처음부터. 야! 아니, 처음부터. 처음부터 뭐. 프락치 많이 들어주세요. 이렇게. 아, 프락치 많이 들어주세요. 아, 야! 알겠어, 알겠어. 프락치 많이 들어주세요. 야!
아니, 우리가 더 잘했어, 솔직히 그 마지막.
아, 진짜. 진짜 춤 하나도 안 틀렸는데.
짜증나네?
맞네? 우리 이거 진짜 유튜브에 올릴 거야, 1월 1일에.
야, 우리 다 쳐다봐.
야. 어, 잠깐만.
시, 시, 시.
킹 받네? 아니, 왜 나 다르냐고.
시, 시, 시작.
킹 받네? 아, 오른쪽이라.
아, 진짜 이 새끼야. 하나, 둘, 셋.
킹 받네? 오케이. 우리 이제 중3 끝이야. 소감 한 말씀.
정말 슬프고요. 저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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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프고 홍어 냄새가 좀 났고요.
홍어 냄새.
3학년 1반 정말 행복했고요. 그리고 3학년 마지막 NCT로 좋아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예.
마크가 받았으면
마크가 받았으면 좋겠대요.
정말 너무너무 슬프고요.
최연주 결혼하자. 뭐? 얘 뒤에. 뒤에 차 하나?
우리 은호 씨는요, 저랑 2028년 3월 25일 날에 결혼하기로 했거든요. 은호 씨, 이거 보고 빨리 결혼하러 오세요.
누가 그래, 누가 그래.
내가.
<laughs>
선생님이요. 와우, 벗겨졌다.
팔이 벗어졌어, 다시, 다시.
우리 이것도 영어로 대화하자.
오케이.
오케이. Yes, yes. Oh. Oh. Wow. Perfect.
너 할 말.
Oh my God. Gay?
오케이.
Gay? 인카이 모텔?
혹시 그냥 한국어로 한 게.
어, 책! 가자.
아무렇지 않게 가는 것 봐. 쿵. 외모 책. <laughs> 아, 추워서 눈물 나.
끝.